바이오비쥬 단타 가능해 비주. 바이오비쥬는 이렇게 올라가면 요 다음 지지 라인이 만 팔천 원 정도예요. 요까지 이제 단타 스윙이 가능한 거고, 손절 라인은 만 육천백팔십 원 잡는 겁니다. 단스 느낌이고 각도로 보고 들어가는 건데, 지금 분봉상에서 요 정도 갚으면 할만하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고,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만 칠천구백 원 정도까지 일단은 올라갈 수 있는데 오늘 안 가도 돼요. 이거는 한 내일 까지 가셔도 되고, 요거는 단타 영역으로 가는 겁니다. 일단 조금 더 남았는데 뭐 바로 삼 퍼센트가 나오네. 뭐 삼 퍼센트 먹고 팔아도 예, 상관없습니다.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 검색기에 다 떠요. 예, 여기 바이오비쥬라고 검색기에 떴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아, 네, 단타를 드리는 거고, 이게 아침에 뜨면 솔직히 여기까지 가는데 지금 오후장이라서 조금 약할 것 같아요. 뭐 적당히 먹고 팔면 됩니다. 이런 거는 이제 검색기 종목인데 오후에 떠가지고 뭐 크게 강력하게 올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분봉상에서 기술적 단타를 이렇게 먹어볼 수 있는 영역이고, 만약에 좀 눌러줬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내일이나 모레쯤에 한 번 더 칠 가능성이 있고, 오늘 바로 치면 바로 팔아야 됩니다. 목표가는 만 칠천구백 원이 저항이에요. 요게 저항이에요. 저항대이기 때문에 뭐 저항대 직전에 그냥 팔면 됩니다. 이거는 일단 축하드리겠습니다. 단타 나왔고요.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다 기다렸다가 봐봐, 여러분들이 다른데 물려가 있으면은 이런 단타를 못 하잖아. 그지? 딱 검색기에 떠서 기가 막히게 딱 올라가는 이런 단타를 못 하잖아. 댓글란에 설문지 참여하시고 검색기도 받아가세요.